네, 올해 마지막 주일 예배를 맞이하여서요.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국에서는요, 이 한 해를 마무리하는 연말 마지막 주와 또 새해를 맞이하는 연초에 사람들이 점을 치는 집, 점집을 가장 많이 찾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이 사람들이 이 무속인, 무당을 찾는 가장 바쁜 시기라는 것이죠. 최근 한국의 무속 신앙을 취재한 이 로이터 통신의 보도에 따르면 2000년 초반 20만 명이었던 무속인이 2022년에는 무려 40만 명으로 두 배 훨씬 넘게 늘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사실은요, 현재 한국 사회가 그 어느 때보다도 무속에 심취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무속인을 찾는 까닭은 어려운 일이 생겼거나 또는 인생의 중요한 일을 앞두고 두려운 마음 때문일 것입니다. 때로는 꿈자리가 사납거나 특별한 꿈 때문에 찾아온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 되었든 사람들의 이러한 행위는 무속인에게 자신의 삶에 일어난 일과 또 앞으로 생길 일에 대한 해석을 맡기는 행동인 것입니다. 소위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 중에도요, 점집을 찾는 사람들이 적지 않다는 이야기를 종종 듣게 됩니다. 우리의 소중한 삶을 무속인에게 해석하도록 맡기는 것이 과연 지혜로운 태도인가, 또 신앙적인 일인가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누구든지요, 인생의 어려운 시기는 찾아옵니다. 여러분은 그러한 시련이 닥쳤을 때 어떻게 해석을 하고 계십니까? 너무나도 불안한 마음에 혹시라도 세상 사람들처럼 남에게 묻고 싶은 유혹이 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삶을 해석하는 기준은 무엇입니까? 성경적으로 보시면요, 무속인을 찾는 것은 자기 인생의 해석권과 미래에 대한 결정권을 하나님이 아닌 다른 영적 존재에게 넘기는 행위입니다. 성경은요, 이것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19장 31절을 보시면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영매나 무당을 찾아다님으로 자신을 더럽히지 말아라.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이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삶의 해석을 무속인에게 맡겼다가 재정뿐만 아니라 개인과 가족의 인생, 더 나아가 조직과 심지어 국가 기관까지 파탄이 나고 큰 피해를 입히는 사건들을 심심치 않게 접하게 됩니다. 여러분, 무속인의 점은요, 처음에는 위로로 보이지만 결국 그 말이 사람을 묶습니다. 말 한마디에 인생 해석이 고정되고요, 선택의 자유가 약해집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해석하실 분은요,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우리를 가장 잘 아시고 가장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내 인생의 해석을 구할 때 우리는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삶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사건들, 더 나아가 인생 전체에 대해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그 해석을 어떻게 알아갈 수 있을까요? 지난 한 해를 돌아보게 되는 오늘, 우리는 이 시간 주시는 말씀을 통해 역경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을 인생의 해석자로 삼았던 한 사람, 하나님과 함께 함으로 고난을 이겨내고 마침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꿈의 사람, 요셉의 삶을 살펴보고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요셉 잘 아시죠? 요셉의 인생은 어떠했습니까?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꿈의 사람 요셉은요, 자신을 시기하던 형들에 의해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갑니다. 노예의 신분으로 애굽의 군대 장군인 보디발의 집안에서 성실하게, 아주 성실하게 섬겼지만 보디발의 아내에 의해 억울한 누명을 쓰고 깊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감옥에서 왕의 노여움을 사서 죄인이 된 왕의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을 시중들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이 두 관원장들이 한날 한시에 다른 꿈을 꾸게 되었고 각각 마음에 근심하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요셉은 그들이 왜 근심하는지를 묻습니다. 그들은 말하기를 꿈을 꾸었는데 이를 해석할 자가 없다고 하소연합니다. 이때 요셉이 말합니다. 8절 하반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여기서 해석은요, 히브리어로 피트론이라고 하는데요. 이 단어는 단순히 의미를 설명하거나 또는 지적으로 분석하는 것을 넘어서 감추어져 보이지 않던 것을 드러내는 것을 뜻합니다. 다시 말해 피트론은 인간이 만들어내는 해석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뜻이 드러나도록 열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요셉이 고난과 어려움의 순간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 붙들었던 것, 그가 하나님께 인생의 주권과 해석을 맡길 수 있었던 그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말씀은 무엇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첫 번째 요셉은요, 무엇보다도 이 삶의 해석자는 오직 하나님뿐이라고 믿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닥친 불행을 섣불리 해석하려 들지 않았고요. 다른 사람들의 말에도 영향을 받거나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훗날 애굽 왕 바로 앞에 불려갔을 때도요, 요셉, 너는 꿈을 잘 해석하는 사람이라며 꿈을 잘 푸는 사람이니 내 꿈도 해석해 보아라 라는 그 바울의 요청과 명령에 요셉은 자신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그는 대신 꿈을 잘 해석하는 사람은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밝힙니다. 창세기 41장 16절인데요. 이렇게 요셉이 말하죠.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요셉은 비록 바로의 꿈을 말로 피타론, 즉 해석을 전해줄 수는 있지만 바로의 인생과 애굽의 운명을 풀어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의 이 고백 이후 하나님께서는 바로의 꿈을 해석해 주셨고요. 바로는 그 해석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음을 인정합니다. 그 결과 요셉은 감옥에서 풀려나 애굽의 총리가 되어 온 나라를 다스리게 됩니다. 그리고 흉년이 왔을 때 수많은 생명을 살리는 도구로 쓰임을 받게 됩니다. 요셉은 그의 인생에 일어난 이해할 수 없는 그 많은 고난의 사건들을 두고 모두 내 잘못이다, 나의 경솔함으로 이렇게 되었구나 라든지, 또는 사람들이 다 악해서 그래, 다 나빠서 그래 라든지, 또는 내 인생이 저주받았다라고 조급히 단정하며 해석하거나 자포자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어두운 구덩이와 지하 감옥이라는 절망의 자리에서 오늘 말씀처럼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라고 고백하면서 인생의 해석과 주권을 하나님께 돌렸습니다. 인내했습니다. 그리고 기다렸습니다. 앞에서 본 것처럼 훗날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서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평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라고 고백했던 모습은 수많은 의문과 당장은 이해되지 않는 사건들에 대해 요셉은 그 원인을 억지로 규정하지 않고 닫힌 채로 하나님 앞에 두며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렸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는 결국 하나님의 해석과 응답을 받게 됩니다. 우리는 때때로요, 우리의 삶을 성급하게 해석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결과 초라한 자신 안에 갇히게 되고 절망과 비참함에 빠지게 됩니다. 요셉처럼 우리의 삶의 해석자는 오직 하나님뿐임을 인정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요셉이 고난의 순간마다 하나님께 인생의 주권과 해석을 맡겨드릴 수 있었던 두 번째 비결은 무엇일까요? 이에 대한 대답이요, 요셉의 인생에 대해서 요약해주고 있는 시편 105편 17절부터 19절에 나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이전에 하나님께서 주셨던 말씀, 그리고 현재 주시는 그 말씀을 매일매일 묵상하여 나갑니다. 비록 그는 여전히 노예의 상태였고 지하 감옥에 갇혀있는 죄수의 상태였지만 주신 말씀을 계속하여 묵상하며 그 말씀 가운데 위로를 얻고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결단하여 나갑니다. 어떤 결단이었을까요? 그리고 언제까지 했을까요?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풀어주시고 또한 반드시 이루게 하시리로다라는 소망과 인내 가운데 주신 말씀을 매일 묵상하고 읊조리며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받았습니다. 그렇게 인생의 해석자가 되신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하여 요셉을 정금같이 단련시켜 나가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되자 상황의 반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아래로만 내려가던 그의 인생이 이제는 계속해서 올라가는 인생으로 변하게 됩니다. 20절은요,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석방하며 뭇 백성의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도다. 이 말씀에서 이 자유롭게 하였도다에 해당하는 히브리어가 파타크라는 단어인데요. 원뜻은 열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받은 지혜가 그의 발에 차여진 족쇄를 열게 하였고 닫혀진 옥의 문을 열었을 뿐만 아니라 그동안 막혀있던 인생의 문들을 열게 한 것입니다. 무엇이 열게 했다고 여러분? 무엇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를 단련시키고 인생의 어려움의 자물쇠들을 하나하나 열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 하나님 말씀으로 단련받을 때요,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사건들을 내 생각과 사고가 아니라 바로 말씀 안에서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을 막고 있던 문제들이 열리고 하나님 말씀 앞에서 해결되는 은혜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2025년 한 해 동안요, 전교인이 성경 통독을 하는데 어느 때보다도 힘을 내었습니다. 올해 전교인 성경 통독을 목적으로 새벽 기도 시간에 매일매일 성경의 말씀을 읽어 내려갔고요. 현재 요한계시록을 읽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마지막 날인 12월 31일 새벽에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 통독을 끝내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성경을 통독하신 총 13분에 대한 시상식을 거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이번 새벽기도 성경 통독 과정에 함께 하신 분들이 공통적으로 저에게 해주신 말씀이 있는데요. 매일 새벽에 말씀을 읽으면서 또 시간을 내서 말씀을 읽으면서 주신 말씀, 받은 말씀이 깊고 큰 은혜를 입었다는 것입니다. 그 주신 말씀으로 인해서 말씀에 깊고 큰 은혜를 입었다는 감사였는데요. 저 역시 동일하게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인도자이기 때문에 이제 말씀을 매일 새벽마다 한 3장에서 5장 정도 말씀을 크게 소리를 내어서 읽고 또 그 말씀에 대한 해석을 나누고 또 그 말씀을 바탕으로 마무리 기도를 한 다음 다시 한번 그 말씀이 주시는 뜻을 생각하면서 20분, 많게는 30분 동안 개인 기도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러면서요, 1년 전체를 돌아볼 때 저 개인적으로 뿐만 아니라 교회 공동체적으로도 많은 일이 있었는데, 그러한 크고 작은 어려움 가운데서도 모든 것을 풀어가고 극복할 수 있었던 힘의 원천이 바로 새벽 기도 시간에 말씀으로 단련하고 또 그 시간, 그 사건을 해석하시는 주의 뜻을 알아가는 기도가 있었기 때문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건에 있어서 제가 개인적 차원에서 개인적 생각으로 이제 분석하고 해석하다가도 새벽 기도 시간 또는 저녁 기도 시간에 주님께 그 사건에 대한 뜻을 다시 구할 때, 주님, 이러한 사건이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있는데 이에 대해서 주님 해석하게 해주세요. 주의 말씀과 뜻 가운데 깨닫게 해주세요. 라고 그 사건에 대한 뜻을 구할 때 주님께서는 제가 오해하거나 또는 하나님 백성으로서 가져야 할 생각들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셨고 해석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곳곳에 감추어진 사탄의 올가미나 시험의 함정들을 무사히 피해갈 수 있었고 이렇게 은혜로운 한 해를 여러분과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말씀과 기도를 통해 우리로 하여금 한 해를 해석하게 하시며 풀어가도록 인도하셨기에 오늘 우리는요, 어려움 가운데서도 마음의 여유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비록 이런 것이 많아 보이지 않아도요, 부유함으로 감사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요, 이런 삶의 상태를 형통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요셉의 삶은 절망적인 현실 앞에서 형통의 삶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창세기 39장 2절과 23절은요, 이렇게 형통을 말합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여러분, 무엇이 형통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더라. 이 말씀을 보시면 당시 요셉은 여전히 보디발의 노예였고 감옥에 죄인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의 삶이 형통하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다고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성경의 형통은 세상적 형통과는 다릅니다. 요셉의 형통은 세상이 기준으로 삼고 있는 형통의 개념, 즉 원하는 결과를 얻고 일이 잘 풀리고 돈과 성공과 지위를 쟁취함으로 남들이 부라는 상태가 아닌 어떤 상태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상태, 하나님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위로 주시는 상태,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이 일에 주님께서 인도하시는구나, 함께 있는 그 상태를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무엇이 절망이고 무엇이 고통이겠습니까? 세상적 개념이 아닌 신앙적 차원에서 절망과 고통은 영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사건과 시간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옥에서도요, 하나님과 함께 있다면 그것이 형통이고, 아무리 진수성찬이 가득한 궁궐에 있어도 하나님을 잃으면, 주님과 멀어져 있으면 그것이 절망이고 고통인 것입니다. 이처럼 형통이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한다면 분명 우리 역시 올해를 돌아보면서요, 내 삶의 형통의 의미를 재해석해 보아야 합니다. 올해 많은 어려움과 힘든 일이 있었고 여전히 그 문제들이 내 인생에 남아있지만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갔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체험하고 있다면, 주님이 지금 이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 있음을 느끼고 있다면, 믿고 있다면, 확신하고 있다면 그 삶은 분명 형통한 인생임이 틀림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인생의 갈림길에서 또 불안과 두려움 앞에서 혹은 성공을 경험했을 때 누구를 인생의 해석자로 세우고 계십니까? 요셉처럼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며 삶의 모든 의미와 방향을 하나님께 맡겨가고 계십니까? 감옥에서나 궁중에서나 동일한 고백을 했던 요셉처럼 환경이 바뀌어도 요동치지 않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으로 달려받은 요셉이 고난의 자리에서도 그리고 성공의 자리에서도 오직 하나님을 인생의 해석자로 모셨던 것처럼 우리도 인생의 해석자 되시며 형통의 기준이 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날마다 인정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제 올해도요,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한 3일 남았나요? 3일 남았죠. 얼마 남지 않은 2025년도를 돌아보시며 사람의 평가나 눈앞의 현실과 상황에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주님과 함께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마음에 주님 계십니까? 그럼 여러분은요, 형통한 삶을 사신 분입니다. 형통한 자입니다. 우리 한번 양옆에 앞뒤로 우리 해볼까요? 당신은 형통한 자입니다.
당신은 형통한 삶을 사셨습니다. 축복합니다. 네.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의 삶이 해석되어지고 또 잔잔한 감사로 한 해를 차분히 마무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모든 걸음 대신에 찬양 함께하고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우리 주님만이 우리가 가야 할 참길을 아시고 내가 이루어 가야 할 그 귀한 가치를 아시는 분이십니다. 이 시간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친히 나의 인생의 해석자가 됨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우리 인생의 주권을 드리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내 길 아시는 주님께 기도로 나갈 때 내려만 가던 길이 역전하여 주님과 동행하는 형통과 평안의 삶을 이루게 할 것을 믿음으로 믿으며 찬양으로 고백하고 기도로 결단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내 길 아시네. 흔들린 그 길에도 함께 주님 내 일 아시네. 멈춰진 나의 삶에도 늘 함께 주님 내 길 아시네. 흔들린 그 길에도 함께 주님 내 일 아시네. 멈춰진 나의 삶에도 늘 함께
나의 힘이 되신 주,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말씀과 기도로 단련받은 요셉이 고난의 자리에서도 성공의 자리에서도 오직 하나님을 인생의 해석자로 모셨던 것처럼 주님, 우리도 인생의 해석자 되시며 형통의 기준이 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날마다 인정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겠음을 고백하며 결단하오니 모든 일에 주의 뜻에 따라 판단하고 해석하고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함께 주여 이름 부르시며 함께 기도로 나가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해석자 되시며 우리의 주권자 되시는 주님께 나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모든 어려움과 모든 수고 가운데 하나님의 인생, 아버지 우리 인생을 드리며 주님 인도받기 원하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절망과 어려움 속에서도 아버지 자포자기하지 않게 하시고 그 고난을 해석하시고 고난의 뜻을 주시는 주님을 붙잡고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실 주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과 함께 있고 주님과 동행할 때 형통한 삶이 아버지 이루게 하여 주심을 믿고 내년에도 주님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자녀들의 마음을 더 이끌어 주시옵시고 어떠한 사탄의 시험도 들지 않게 하시며 아버지 주의 자녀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심을 믿습니다. 네, 찬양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주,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찬양합니다. 나의 힘이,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아멘.
나의 힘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아멘. 사랑의 주님, 오늘 요셉의 인생 여정을 통하여 우리 인간의 인생을 주관하시고 단련하시고 해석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보았습니다. 요셉이 모든 어려운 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가운데 나아갔을 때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에 주님의 뜻을 알게 하셨고 처해진 상황과 환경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까지 인내하고 단련함으로 반전의 역사를 써 내려가게 하여 주셨습니다. 능력의 주님, 우리의 삶도 그렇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도 요셉처럼 매일 아침에 주의 말씀으로 지혜를 얻고 길을 열어 모든 일을 주의 뜻에 따라 판단하고 해석하기 원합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는 밤에는 회개와 용서와 감사와 내일을 주께 맡기는 믿음의 기도로 살아가기를 간구하오니, 안개와 같고 살얼음 걷는 것과 같은 우리 인생에 주께서 늘 동행하여 주시고 친히 우리 인생의 해석자가 되어 주옵소서. 얼마 남지 않은 올해의 시간을 변함없이 주님과 동행하며 유종의 미를 거두게 하시고, 새로운 새해에도 말씀과 기도 가운데 주님의 임재를 구하고 주와 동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지치고 때로는 그 의미를 잃어버릴 때가 있을지라도 우리를 단련하시고 새롭게 빚으시는 성령의 용광로 속에 머물게 하사 주의 말씀이 임하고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밑으로만 가던 인생이 역전되어 형통함으로 올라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찬양하는 거룩하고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올 한 해 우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셨고 또 앞으로도 행하실 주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